안녕하세요, 홍선생입니다. 여기는 양평입니다. 아침 8시가 좀 지난 상황이고, 내일 여긴 창호를 설치하러 들어와요. 들어오는데 오늘까지 마감해줘야 될 일이 있어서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창문이 설치되지 않으면 옆에 마감을 못합니다. 네, 창문이 먼저 시공이 되고 외장재를 붙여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창호가 들어갈 수 있는 작업을 다 했는데 추가가 두 개가 돼가지고 추가 작업을 하러 와 있습니다. 오늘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산재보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. 얼마 전에 저희가 체류형 쉼터를 이제 건축하는 현장에 잠깐 다녀왔지 않습니까? 네, 가면서도 생각을 하고 오면서도 생각을 해봤는데 산재보험이 가입이 안 돼요. 네. 지금 현재 산재보험은 착공 시에 가입하게 돼 있어요. 의무 조항입니다. 산재 고용보험입니다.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돼 있어요. 그러면 건축주가 그 가입된 비용을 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? 나라가 그냥 강제로 가입시켜 버립니다. 제가 뭐 30평짜리 건물을 짓는다. 그러면은 착공과 동시에 일단 국가에서 강제로 산재보험이 가입이 돼요. 그리고 나서 고지서를 건축주한테 보내죠. 직영건축일 경우에. 그러면 건축주가 그걸 납입을 해야 됩니다. 납입하지 않으면 페널티를 받게 돼 있죠. 네, 뭐 연체금이라든 게 발생하죠. 그리고 산재가 발생했을 때 또 문제가 생기고요. 그러니까 착공과 동시에 산재보험은 바로 납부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납부 안 하면 어떻게 하냐? 준공이 안 됩니다. 네, 준공을 치려면 무조건 산재보험을 납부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거죠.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는 그냥 착공된 건축물을 지으러 간다는 거는 산재 고용보험이 가입된 상황입니다. 그 작업을 하다가 다치거나 다친 거를 치료하면서 받지 못하는 임금, 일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다 보상이 나라에서 됩니다. 뭐 100% 그 고용보험에서 내가 뭐 일당 50만 원 받았는데 50만 원 주세요. 50만 원을 다 주진 않지만 일정 부분 꽤 많은 숫자의 이제 돈을 이제 고용보험에서 부담을 해주죠. 왜냐하면 생계가 달려있는 문제고, 우리나라 퇴직을 해도 고용보험에서 뭐 월급을 6개월씩 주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그건 뭐 다 주진 않죠. 네, 몇 퍼센트 이상 뭐 이렇게 이제 지급을 하는데, 일단은 산재보험이 신축공사 현장에서는 문제되지 않습니다. 뭐 건축주가 냈든 안 냈든 돈을 들어가서 일하는 이제 노동자 입장으로서는 뭐 아무 문제 없어요. 일단 뭐 다치면은 나라에서 다 반강제로 네, 가입을 해놨으니까. 근데 이제 이거는 뭐 신고건이든 허가건이든 똑같습니다. 무조건 착공이라는 걸 해야 되고 준공이라는 걸 쳐야 됩니다. 신고와 허가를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름을 잘못 지었어요. 신고는 무슨 그냥 막 지어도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절차는 같습니다. 네, 절차는 같아요. 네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체류형 쉼터나 농막으로 가게 되면 이 산재 고용보험에 가입이 안 돼요. 나라에서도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나라에서도 가입해줄 의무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누군가 건물을 짓고 그 건물이 등기가 되고 등기가 되면 세금을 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나라에서도 그거에 대한 신경을 쓸 거고 세수가 거치니까 뭐 당연히 산재보험 가입해 줘야 되는구나 라고 인식을 하는 것 같은데, 물론 그 전에 다치면 안 되니까, 다치면 치료해 줘야 되니까 노동부 쪽에서 혹은 노동자의 입장에 생각해서 산재보험을 가입해 주는 거겠죠. 근데 이 가설건축물은 여러분 착공도 없고 준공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가설이에요. 가설. 잠깐 설치하는 건물이란 말이죠. 옛날에 이런 얘기 있어요. 뭐 농막을 6평짜리를 1억을 들여서 지었는데 이걸 어떻게 가설 건축물이냐. 3년에 한 번씩 어떻게 다시 신고를 하고 3년에 신고했을 때 그 지역장이 이거 허가 안 해주면 치워야 된다. 이거를 억울하다. 뭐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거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. 처음부터 가설 건축물을 신고할 때부터 넌 3년 후에 내가 치우라면 치워야 돼 라는 조건부로 이제 3년 동안 이제 그냥 허락을 해준 거기 때문에 언제든 치울 수 있는 게 가설건축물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가설건축물을 그렇게 뭐 휘황찬란하게 돈을 이빠이 들여가지고 지을 필요가 없어요. 왜? 언제 치울지 몰라. <laughs> 네. 뭐 재산권을 어떻게 주장할 수가 없어. 가설건축물이니까. 네. 등기가 있고 나라에 세금을 내고, 네, 그러면은 내 거잖아요. 그거에 대한 뭐 주장을 할 수 있는데 재산에 대해서. 이 가설건축물은 뭐 재산은 재산인데 뭐 그래요. 네, 가설이에요. 언제든 치울 수 있다는 조건 하에 나라에서 잠시 허락해 주는 게 가설건축물이란 말이죠. 언제 치울지 몰라요. 언제 치울지 모르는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산재보험이 안 돼요. 네, 가입할 수 없을 거예요. 네, 제가 볼 때는. 네, 그래서 좀 걱정이 많습니다. 우리 체류형 쉼터 요즘에 뭐 다 지어서 갖다 놓는 현장도 그렇고 현장에서 제작하는 현장도 그렇고 농막도 옛날부터 그랬고 다 산재보험이 안 됩니다. 네, 안 다칠 것 같죠? 네, 다친다고. 작게 크게 다 다쳐요. 만약에 일하다 다치면 그 주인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?
다 치료도 해주고 고용보험처럼 일을 못한 거에 대한 급여도 다 줘야 되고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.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사설로 가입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봤어요. 우리가 생명보험 들듯이 가설 건축물이 그게 될까? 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. 왜냐면 뭐 기준이 없어요. 뭐 이 허가를 득했다면 허가 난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몇 평에 뭐에 뭐에 등급을 매길 수 있고, 뭐 주택이냐 상가냐 창고냐에 따라서 또 보험의 비용이 다르고 뭐 이런데, 체류형 쉼터? 이거 뭐 새로 만들어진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복잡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많이 걱정입니다. 여러분이 조심하는 수밖에 없고 산재보험에 대해서 항상 인지하면서 건물을 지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우리 체류형 쉼터 요즘 굉장히 많이 건축을 하고 계신데 그 현장에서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런 지형 건축을 하더라도 현장 뭐 관리인도 있고 현장에 오는 재예방 기술지도 안전교육하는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노동부나 국토부에서 감시단들이 와요. 그래서 요거 위험하니까 요거 이렇게 해주세요, 이렇게 해주세요 다 하는데, 체류형 쉼터의 건축 현황을 국토부까지 갈까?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게 관리 대상일까? 라는 생각을 해보면 좀 영역에서 벗어나 있는 건물이 아닐까 생각을 해봐요. 제 짧은 생각입니다. 산재는 발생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거고, 발생하더라도 뭔가 체계적인 이런 대응책이 있어야 되는데, 그 대응책에서 체류형 쉼터나 농막은 이 가설 건축물은 벗어나 있다. 그러니까 건축주께서는 최대한 신경 써서 안전을 책임지시고 챙기셔서 건물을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누가 다치면 답이 없습니다, 여러분. 아무튼 안전 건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갑자기 좀 걱정되는 마음이 생겨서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. 홍선생이었습니다.